중심이 일 콤마 영이고 반지름 이짜리 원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얘들아 X축 Y축 동일하게 옮겼으니까 뭐죠 여러분? 기울기가 일인 직선 위로 올리는 듯한 느낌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죠? 어, 표현을 해보면 이렇게 생긴 원이 있었는데 얘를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요렇게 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올린다는 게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하는 거야. 얘가 바로 뭐죠 여러분? 이 친구가 씨원이 될 거고 이 씨원을 다시 뭐 한대 얘들아? 원점 대칭한대. 얘를 원점 대칭해주면 요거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생긴 원이 될 거야. 그래서 요 원, 이 두 원에 대한 얘기를 이제 우리가 지금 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요거에 대해서 어, 얘는 이제 사라지는 거고 얘는 사라지고 요 두 개에 대해서만 얘기를 우리가 이제 하기 시작을 하는 건데, 음 근데 얘네 둘이 뭐 반지름 길이가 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건 당연하죠. 평행이동을 했는데 반지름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뀝니다. 그럼 기역은 당연히 맞고요. 니은 얘가 y축에 접하면 m이 이네요. 아까 내가 말했잖아요 얘들아. 원래 얘가 어디서 출발했어요 여러분? 일 콤마 영에서 출발했거든요. 이렇게 일 콤마 영에서 출발해서 얘가 기울기가 이니까, 아, 반지름이 이니까 얘가 어떻게? 한 칸 한 칸 옮겨져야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돼야 이렇게 돼야 y축이랑 접합니다. 즉 m이 몇인 거죠? 이가 아니라 몇이야 얘들아? 일이어야 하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봤었어야지. 다음. 그래서 니은은 틀렸죠 여러분. 그 다음 이게 뭐야? 여기 위에 점 P랑 여기 위에 점에 대해서 뭐죠? 이게 C, D와 A, B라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로 해석을 했을 때 얘네의 최소값이 영이고 최대값이 오분의 육이냐라고 물어봤거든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접선이 만들어진단 말이야. 그러면 이 접선들은 필요가 없고, 왜냐면 최대값 최소값은 어떻게 되는데? 아, 얘가 기울기가 제일 작고 기울기가 제일 크고 얘는 중간급이거든. 그러니까 별 의미가 없어. 얘네 둘만, 이걸 공통 내접선이라고 하는 이 친구들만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얘 기울기가 어? 최소값이 영일 때, 최소값이 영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요 m값이? 최소값이 영이라고 하면 얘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딱 돼야 될지지. 요게 기울기가 영인 거죠. 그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여러분. 오키도키? 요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 요렇게 돼야 된다. 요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얘가 기울기가 최소인 거거든. 근데 최소값이 영이 되려면 얘가 최소값은 다시 얘는 또 음수인 거야, 얘들아. 음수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요? m이, m이 양수에서만 따져야 되니까. m이 음수면 얘들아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되는데 이런 경우는 따지지 않고 m이 양수인 경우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만 따지는 거니까 영이 될 때가 뭐라고 여러분? 봤더니만 아 이건 뭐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프로그램 상으로 구한 거지만 m이 이일 때 딱 이렇게 영이다라는 거를, 그럼 실제 여러분들이 풀 때는 어떻게 풀었어야 했다는 거야? 아, 요건 맞고 요건 틀렸죠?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그림을 그렸어야 됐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렸어야 됐던 거죠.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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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구나. 근데 막 이렇게 돼버리면 뭐야, 여러분? 기울기가 음수인 거죠, 여러분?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아니라 어떻게 그려졌어야 됐어? 얘를 요쪽으로 당기고 음, 이렇게 당겨야겠죠, 여러분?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얘들아, 얘가 뭔데? 얘가 뭔데? 얘가 지금 원래 일 플러스 m, m이야. 얘는요, 여러분. 원점 대칭이니까 뭐야, 얘들아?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m이라고. 근데 여러분, 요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딱 같아야 돼. 즉 y 값이 y 값의 차이가 얘들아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얘들아? 여기가 응? 여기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아, m에서 뭘 뺀 거야? 빼기 m을 한 거야. 근데 그게 뭐야? 지름이 돼야 되는 거지. 지름이. 얘들아, 지름이 돼야 되는 거지. 반지름, 반지름. 근데 지름이 몇인데? 사잖아. 그러니까 m이 구해진 거지. m이 몇이에요? 이엠이 사니까. 아, m이 이인 거야. 그래서 프로그램상으로 이가 나오는 거야, 니네가. 실제로 손으로 풀 땐 이렇게 풀었어야 했던 거야. 손으로 풀 때는 이렇게 풀었어야지. 그리고 기울기 제일 큰 게 뭐라고? 얘라고. 아이고. 어떻게라고? 얘라고. 얘, 얘, 얘. 얘잖아. 이렇게 접하는 순간. 살짝 요렇게. 요렇게일 거라고. 근데 이 기울기가 이게 기울기의 뭐라고? 맥시멈 기울기라고. 요게. 근데 그걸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요 반지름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반지름과의 거리가 어떻게 된다고, 여러분? 반지름의 거리, 즉 이가 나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찾아야죠, 이 친구를, 여러분들이. 그럼 얘를 모르니까. 얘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근데 얘들아, 이거는 어떻게 하면 돼? 되게 쉬운 방법이 있어. 나왔잖아. 원래 미지수로 나와야 되는데 나왔으니까 해보는 거지, 이렇게. 오분의 육 엑스 플러스 a라고 놔봐. 얘를 이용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맞는지를 확인하겠다는 거야. 여러분, 여기 m이 아까 이였으니까 여기 구하자. 여기 몇이에요, 여기 지금? 삼 콤마 이고요. 여기는요, 여러분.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죠, 여러분. 그럼 이 직선이랑 이 점 사이 거리가 이랑 이가 나오면 맞는 거야. 오분의 육이 맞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않으면 틀린 거고. 오케이? 그렇게 풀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기니디고 알려줬으니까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몰랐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뭐 미지수로 놓고 해야죠. 이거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놓고 얘랑 요점 사이 거리 d가 반지름 이예요. 요점 사이 거리 d가 반지름 이예요 하면 미지수 두 개씩 두 개니까 풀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풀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ax 빼기 y 플러스 b는 영 이렇게 하고 얘랑 뭐 삼 콤마 이랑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이랑 거리 d를 구해서 그 d가 반지름 뭐 나온다, 이 나온다 이렇게 식 세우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여러분?
제곱 제곱이니까 뭐야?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이고 여기 넣으면은 뭐야? 삼 에이 빼기 이 플러스 b의 절대값 똑같이 또 하나 만들어지죠? 여기도 a제곱 플러스 일이고 뭐죠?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플러스 b의 절대값 이렇게 될 거예요. 여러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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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음, 요렇게. 그래서 요거 연립해줘서 요렇게씩 하나 요렇게씩 하나 하던가 해가지고서 여러분 요거 두 개 이제 연립해주시면 A, B가 구해지겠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죠? 요거? 어, 여기서 잠깐 얘들아, 요거 분모 똑같은 요거 둘이 같은 건데 절대값 A가 절대값 B면 뭐야 이거? A가 B인 경우랑 뭐죠? A가 마이너스 B인 경우 두 가지로 풀면 돼요, 여러분. 알았죠? 그러면 바로 할게요. 요거가 요거다. 요렇게 식 하나랑 여기에다 뭐, 뭐 붙인 거? 마이너스 붙인 거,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붙인 거, 두 개. 그죠? 그럼 넘깁시다, 여러분. 어떻게 돼요? 육 에이는 사. A는 몇 나와요? 삼분의 이 나오네. 이렇게 해서 A가 삼분의 이가 나오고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지금 A가 지워지니까 뭐 나와요? B는 영 나오거든요. 그럼 B가 영이면 Y절편이 영이고 A가 삼분의 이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내가 아까 지운 거 중에 요거 봐봐. 얘네들. 얘네가 기울기가 몇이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넘기면 십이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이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 기울기인 거지. 그러니까 얘 최대 기울기가 아니야. 얘가 아니야. 이게 이렇게도 만들어지는데 얘가 아니었던 거야. 왜요, 선생님? 얘도 만들어지는 거야. 요것도. 요것도 만들어진 거야. 요거 기울기가 지금 선생님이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A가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여기서 B가 영일 때 여기다 B가 영을 넣어보시고 여기 날려주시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여기 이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은 절대값 삼 에이 빼기 이가 나오고, 그죠? 왜냐면 이게 얘만 하면 안 되고 얘랑 얘랑 같은 것도 해줘야 되니까. 양변 제곱해 주시면 사 에이 제곱 플러스 일은 제곱해 주니까 구 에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플러스 사가 나와서 넘겨주시면 어떻게 돼요? 오 에이 제곱 빼기 십이 에이, 사는 사라지네, 영이네요. 그죠? 여러분? 그래서 A가 뭐 나와요? 영이랑 영, 오, 이거 기울기 영인 거랑 요거 뭐죠? 오분의 십이가 나오는 거죠. 이게 오분의 십이어야 되는 거죠. 최대값이. 삼분의 이도 나오지만 삼분의 이만 답이 여기서만, 답이 여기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었던 거죠. 결론은 디귿도 틀렸다. 그래서 정답이 뭐다? 정답이 뭐다? 아, 일 번이다.